이렇게 돼 있을 때 아까 어, 직선 L의 길이가 뭐 A에서 B까지 어, dx 제곱 dy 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죠? 그러면 만약에 t에 대해서가 아니고 x에 대해서다 그러면 dx가 밖으로 나가는 거지. 그럼 야는 얼마 되냐? 일 되겠지. 그래야 이거 들어가면 제곱되잖아. 그럼 dx dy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이거는 에프엑스를 fx 다시 맞지? y 다시 이걸 제곱했는 거잖아. 어, 이렇게 해서 어, 곡선 위에서 A에서 B까지 요 움직인 거리, 이 만약에 이게 에프엑스라면 됐나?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? 미분했는 걸 제곱해서 요 식에다 넣으면 어, 여기서 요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. 알겠죠? 됐나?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. 음, x 똑같은 거지? 음, y라고 할까? Y는 삼분의 이엑스의 루트 x가 있는데 x는 영부터 해서 x는 삼까지 길이 l을 구하라 이거지. 됐죠? 제로에서 어디까지? 삼까지 루트 일 플러스 이거를 미분해야 되거든. 이거를 미분하는 거 제곱에다가 어, dx 이렇게 할 거잖아. 그죠? 음. 또 이거 미분하는 걸 또 까먹었을 수도 있는데 루트가 있을 때는 제곱을 하는 거야. Y 제곱은 구분의 사엑스 제곱 곱하기 x에서 구분의 사엑스의 삼승 적어놓고 미분하면 이와이의 y 다시는 삼이었고 삼분의 사엑스의 제곱 y 다시는 이 없어지고 삼와이분의 이엑스 제곱이 되는데 어, 여기서 이엑스 제곱인데 삼 곱하기 y가 이거지. 삼분의 이엑스의 루트 x 됐나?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걸 정리 한번 해보자. 삼 없어지고 이엑스 없어지고 나면 x 루트 x분의 x니까 루트 x 되네. 그죠? 루트 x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제로에서 삼까지 일 플러스 x dx 요렇게 적분하면 되지.